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발디 시리즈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Man's Basic 투. 기존 발디 게임 보면은 여기 발디쌤이 있는데 발디 선생님이 보이지가 않아요. Man's Basic 이거 one도 있었나봐요. one이 잘 돼가지고 투가 나온 그런 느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Oh, hi.
발디쌤, 어 hi, welcome. 어 뭐야, 발디쌤, 발디쌤 노쇼? 노쇼 했네. 발디쌤 어디 갔어? 분위기가 음침해 보여요. 지금 보면은 등도 다 꺼져 있고 음침한 분위기. 근데 벽돌은 뭔가 화사한 느낌? 어, old notebook, old notebook을 일곱 개 구해야 돼요.
You need to collect two notebooks before you can use these doors.
You need. 여기 교장실이잖아요. 교장실을 보면은 뭔가 약간 힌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붉은 느낌? 뭔가 위험한 곳에 온 건가요? 여기도 보면 좀 뭔가 위험한 느낌? 스? 한번 가보죠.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뭐야, 공책 쥐가 먹었는데?
Now it's time for everybody's favorite sub- Great job!
십오, 이, 그리고 이거는
Good one. Problem three. Uh-huh, you got it.
됐어요. 발디쌤 이거 막 왔다 갔다 거린다? 찌지직 거려요. 찌지직 찌지직. 발디쌤 구십구 번 방, 구십구 번 방. 이거 코인, 비트코인, 비트코인 떡락. 요거 육 번 공책. 여기도 쥐가 파먹었네.
Problem one.
육.
Uh-huh, you got it.
이거는 구.
Problem good one.
이거 영. 소리 잘 들어봅시다.
Problem three.
음? 뭐야 이거. 사이렌 소리. 발디쌤. 어. 어, 이거 뭐야, 왜 사이렌 소리. 나 문제 풀었는데 왜. 야, 왜 이거 뭐야 이거. 공습경보 사이렌 아니야. 나 문제 풀었는데 내가 그렇게 유해한 사람인가요? 아, 시끄러워. 그만. 여기 해골 보인다, 해골. 시끄러워요, 시끄러워. 내가 엄청 무서운 일을 했나봐. 공습경보 사이렌이 울렸거든요. 지금 보면은 내가 문제를 풀면 안 되는 그런 게 있나봐. Secret note인가요? 십사, 십오, 영. 오랜만에 하니까 좀 헷갈려요. 아직은 좀 헷갈리다. 하지만 오, 발디쌤? 잣소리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어, 발디쌤 안 보인다? 이쪽으로 해서 오나 본데? 이쪽으로 해서 올 것 같아, 느낌이. 그러면은 돌아서 간다? 그쵸? 역시 저럴 줄 알았다. 그러면은 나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어떻게 가야 되나? 이거 루트를 모르겠어요. 어, 소리? 어, 너무 무서워. 저거 잣소리 봐봐. 저거 한 대 맞으면 사람 골로 갈 것 같은데? 여기 빨리 풀어야겠다, 그냥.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가위 하나 우선 챙기고, 마우스 감도가 설정 안 해서 느리다. 이, 육, 다음은 어디 풀어야 되나? 하나, 두 개, 네 개 풀었네? 벌써? 어, 쉣! 망했다. 헛, 쏙! 어, 살았죠? 신들린 컨트롤! 어, 발디쌤 안 보인다? 발디쌤 원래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내가 위, 아, 저기 뒤에 있다. 유인했죠? 뒤쪽으로 오라고. 여기 푼다. 빠르게 빠르게 여기를 풀고. 발디쌤, 나 지금 체력이 없어요. 좀만 기다려줘요. 무서워요, 발디쌤. 이쪽으로 오는 거 아니지? 제발요. 오지마. 아, 빨리 풀고 발. 어, 무서워. 심장이 벌렁벌렁. 어, 심장이 벌렁벌렁 바운스 바운스 거려 지금. 어, 빨리 튀어. 튀어!
You're in the hall.
어, 쉣! 이거 뭐예요?
Fifteen seconds.
어, 깜짝 놀랐네.
When will you learn?
어, 저기 앞에 뭐 이상한 거 있어. 어, 뭐야 이거?
You're in the hall.
에라 모르겠다. 그냥 빨리 풀어. 죽더라도 풀다. 죽더라도 일. 이거 영. 여기 영. 모르겠어요. 지금 어떻게 돼가는 상황인지. 가위 일단 놔두고. 발디쌤 지금 안 오죠? 어, 뒤에 있는 것 같아. 어, 뒤에서 빠르게 빠르게 오고 있어요. 빨리 이거 바꿔줘. 그냥 바꿔줘. 아, 무서워요. 헛. 쏙, 쏙. 어, 안 바뀌어. 쏙, 쏙, 쏙. 아, 쏙쏙 바뀌었다. 여기 먼저 빨리 풀게요. 제발 오지 마요. 좀만 오지 마. 시간 조금만 좀 제발 버텨주시겠습니까? 발디쌤님?
Congratulations! You found all seven notebooks! Now all you need to do is...
오, 쏙!
<laughs>
어, 시끄러. 여기 문 닫고. 헛. 그 다음에 제발요. 발. 어, 어디야? 어? 여기 어디에요, 지금? 나 왜 여기 왔어? 나 왜 이쪽에 온 거예요? 아, 죽었다. 아. 일단 문제를 네 권 다시 풀어놨어요. 한번 가봅시다. 어렵게 죽었거든요. 이번에는 안 죽는다. 어, 저거 나 땡겨 오면은 나쁘진 않은데 속도가 빨리 오르니까 나쁘진 않거든요. 발디쌤 바로 저쪽에 있고 두 개 남았는데 두 개가 어정쩡한 데 있네요. 하나, 하나는 괜찮고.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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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디쌤! 발디쌤! 아, 이거, 아.